재판 배당의 무작위성, 누가 어떤 사건을 표적해서 재판하도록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경우 입법부나 행정부가 개입해서 그 재판을 관여하려 든다면 그건 사법부 독립이 침해되는 것이고 법관의 사법부 독립은 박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굳이 사법부 내에 판사들이 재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독일 나치, 베네수엘라 뭐 등등, 특히 독일 나치 같은 경우는 검사가 판사를 겸임했습니다. 중국 공산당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검사 판사가 특별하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다 공산당 지령받아서 움직이는 사람들인데 법원의 중립성, 재판의 중립성이 보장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전체주의 독재국가의 전형이죠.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법이 통과되면 바로 대한민국은 그런 세상으로 갈 수 있다. 윤석열 대통령을 계속 구속시켜서 감옥에서 못 나오게 하기 위해서 표적 재판부를 만드는 것이 이 내란 전담 재판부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건 독일 나치가 했던 행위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 이야기를 장동혁 당대표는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대목에서 자신의 콘서트를 하고 돌아다니는 이런 자가 전직 국민의힘 대표였다는 것이 너무나도 치욕스럽습니다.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서 뭐 몇천 명도 안 되는 지지자들 모아놓고 콘서트를 하고 있는 저런 자가 국민의힘의 당대표였다는 것이, 그리고 수평적 당정관계를 사사건건 촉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 일조한 한동훈이 같은 저런 자가 국민의힘 당대표였다는 것이 정말 치욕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편승해서 사사건건 야당이 앞으로 가지 못하게 만드는 이른바 한빠 국회의원들, 정말 치욕스럽게 짝이 없는 순간입니다. 이십사 시간 가까이 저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회 본회의장에서 필리버스터를 이어가고 있는 장동혁 대표를 보면서 과연 그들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언론 자유를 부르짖을 수 있는 세력이었습니까? 그 점에서 치욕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지는데 누구한테 과연 가장 큰 책임이 있습니까? 바로 한동훈을 비롯한 한빠 국회의원들 책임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지금 이 순간 장동혁을 욕할 수 없습니다. 저렇게 휘청대면서 대한민국 헌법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몸으로 투쟁하고 있습니다.